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는 잉그바르 캄프라드에 대해서 들려드릴게요. 이케아로 세계 일 위의 가구 신화를 만들다. 스웨덴 분이고요. 세계 일 위 가구 인테리어 업체 이케아 설립자예요. 난 세계 최대 가구회사 이케아의 대표 잉그바르 캄프라드란다. 이케아가 어떻게 세계 최대의 가구회사가 되었는지 궁금하지? 바로 구두쇠 정신 덕분이지. 난 어려서부터 장사를 시작했어. 그러던 중 스웨덴 정부가 주택 백만 호 건설 사업을 추진하자 이케아란 회사를 만들고 가구 사업에 뛰어들었지. 당시 스웨덴의 가구는 품질이 좋고 매우 비싸기로 유명했어. 가격이 비싼 이유는 가구업자들끼리 가격 담합을 하고 가구 구매 비용에서 배송비까지 고객에게 부담시키는 나쁜 관행 때문이었지. 덕분에 젊은 신혼부부들은 가구를 사는데 큰 부담을 느꼈고, 난 구두쇠 정신을 발휘해 제작 단가를 깎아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가구를 팔았소. 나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어떻게 하면 배송비를 줄일 수 있을까 계속 고민했지. 그러던 어느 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의자를 분해해서 차에 실는 모습을 본 나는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소. 소비자들이 가구를 직접 조립할 수 있게 만든 거지. 그렇게 해서 조립식 가구를 만들어낸 거야. 크고 무거운 가구를 만드는 대신 가구 부속품만 팔면 되었고, 소비자가 직접 가져갈 수 있을 정도로 부피가 작았기 때문에 제작 단가와 배송비를 줄일 수 있었어. 가구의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되자 나는 이제 고객의 편의에 눈을 돌렸지. 그래서 큰 창고 자체를 매장으로 만들어 이케아의 모든 제품을 한 장소에서 볼 수 있게 했지. 가구 박람회장처럼 말이야. 카탈로그도 만들어 배포했어. 편하게 가구를 구입할 수 있게. 자, 좀 전에 특정 기업들의 가격 담합으로 가구가 비싸다는 이야기가 나왔죠?
특정 기업들의 가격 담합 잠깐 알려줄게요. 비슷한 류의 제품을 소수의 기업들이 생산하는 시장, 과점 시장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과점 시장에서 가격 경쟁을 벌이지 않고 가격을 협정해 공동행위를 취하는 경우를 기업 간의 담합이라고 해요. 담합을 하면 소비자들은 적은 양을 받고 비싼 가격을 치르는 경우가 많죠. 외국의 경우 가구 회사들이 담합하여 비싼 가격을 유지해 소비자의 부담이 커졌어요. 지금은 이케아를 비롯한 여러 가구 회사들이 정직한 가격으로 훌륭한 품질의 가구들을 제공하고 있지만 아직도 가격 담합 문제가 남아있죠. 기업들은 소비자들에게 제대로 된 가격으로 상품을 제공하는 온라인적인 경영을 할 필요가 있답니다. 카탈로그에는 가구를 배치한 사진을 넣어 고객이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었지. 그리고 가격 정가제를 시행해 경기 악화로 손해를 보더라도 정가로 파는 걸 고집했고, 이케아의 가구는 기존 가구와 차별로 순식간에 큰 인기를 얻게 됐소. 덕분에 다른 가구 업체들의 반발을 사게 됐지. 이케아는 위기를 맞았지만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삼기로 했고 전 세계로 가구 사업을 넓혀갔던 거야. 이케아의 가구는 세계 시장에서도 큰 호응을 얻어 이제 서른세 개국에서 이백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하고 이케아의 카탈로그도 이십칠 개 언어로 번역돼 전 세계 고객들에게 읽히고 있어. 스웨덴의 도전적인 가구 회사인 이케아는 이제 연 매출액이 이백이십일억 달러, 이십오조 오천억 원에 이르는 세계 최대의 가구 회사로 성장하게 됐지. 비싼 가구의 가격을 낮추고 누구든지 저렴하게 가구를 살 수 있도록 가구의 대중화를 이끌었어. 구두쇠 정신은 고객의 소비자까지 생각하는 서비스 정신으로 이어져서 이케아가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공하는데 큰 역할을 했지. 자, 구두쇠의 정신으로 가구왕국을 세운 잉그바르 캄프라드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어느 소년이 크리스마스 장식품을 우편으로 부-, 주문받아 판매하는 일을 시작했어. 그 소년이 훗날 소박하고 검소하며 실용적인 이미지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가구회사인 이케아를 만든 잉그바르 캄프라드야.
그로부터 육 년 후인 천구백사십구 년 소년은 온갖 아름다운 가구들이 전시되어 있는 가구 박람회를 가게 됐어. 거기서 그는 왜 그 멋진 가구들을 집에 두고 쓰는 사람이 없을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고, 일반 시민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해 쓸 수 있는 실용적인 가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어. 그것이 바로 심플한 디자인, 저렴한 가격을 모토로 내세운 이케아라는 조립가구 판매업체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지. 지금 이케아는 삼십 개가 넘는 국가의 이백여 개 업체, 구만여 명의 직원을 둔 세계적인 가구회사로 자리 잡게 됐어. 가구왕으로 불리는 캄프라드 회장은 그의 모토답게 근검 전략 스타일로 정평이 나 있는데, 외국에 출장 다닐 때면 이코노미석만을 고집하고 십 년 동안이나 된 자동차를 타고 다니며 일반 버스 탈 때도 우대권을 사용한다고 해. 진심으로 나는 소시민 중 한 명이라고 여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캄프라드 회장은 일반 시민의 소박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리고 직원들과도 함께를 강조하며 격의 없이 대한다고 해. 이처럼 그의 내부에서 풍기는 몸에 배인 소박함과 전략, 그리고 정겨움은 회사의 이미지뿐 아니라 이케아의 가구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까지 변화시키고 있는지도 몰라. 가격은 낮추고 디자인은 더욱 좋게 한번 봅시다. 깔끔하고 기능적이며 게다가 가격까지 저렴한 이케아 가구에 세계인의 관심이 쏠리고 있죠. 전 세계 평균 매장 규모가 약 이만 육천 평방미터에 이르는 이백사십삼 개의 거대 점포를 가지고 있고, 해마다 점포를 찾는 방문객은 전 세계적으로 사억 오천만 명이 넘는데, 한국에서도 차츰 이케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중국, 일본 시장을 통해 들어오는 이케아 상품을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상점에서 구할 수 있어. 점원이 직접 배달해서 설치해 주는 것에 익숙한 한국 소비자들이 배송된 재료로 직접 조립해 사용하는 가구에 쉽게 익숙해질 수 있을지는 의문이야. 하지만 현명한 소비자라면 가격은 저렴하게, 디자인은 높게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이케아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될 거야.
와, 아주 사소한 생각에서 전 세계를 움직이는 잉그바르 캄프라드였네요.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불편한 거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지 고민해보면 여러분들도 멋진 발명가, 또 멋진 설계자가 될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이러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정보를 얻어야 할까요? 인터넷, 유튜브, 여러분들이 디지털 환경에서 찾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생각이 점점 깊게 그리고 넓게 지혜롭게 생각할 수 있는 힘은 바로 책에서 나온답니다. 여러분들이 날마다 음식을 먹듯이 여러분들 날마다 뇌 속에 책의 내용으로 꽉꽉 채워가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